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 차량이 싼타페 DM이고요. 네, 지금 뭐 일단 반사판은 멀쩡한 차들이 있을 수가 없으니까 반사판은 무조건 하셔야 되고, 램프도 지금 이쪽은 가끔씩 떨고요. 네, 운전석은 아예 나갔어요. 그러니까 라이트를 너무 관리를 안 하시고 타셨는데, 일단 오늘 반사판 교체하면서 D1S로 광량 업그레이드도 할 거예요. 근데 고객님이 조금 하얀색을 좋다고 하셔가지고 D1S 광량업도 5500K로 해서 좀 흰색 내면서 네, 검사도 문제 없게끔 그렇게 작업은 진행할 거고, 너무 어두운데요. 지금 뭐 전혀 그냥 라이트를 끄고 다니시는 수준의 라이트가 안 켜진 것 같은 그 정도 밝기인데, 네, 광량업 하면서 그 반사판까지 교체하면 얼마나 밝아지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뭐 역시나입니다. 싼타페 DM은 멀쩡한 차들이 없고요. 네, 요게 이제 저희가 교환할 수입 반사판이에요. 뭐 누가 봐도 네, 상태의 차이가 확실하죠. 자, 이렇게 반사판 교체하면서 이제 D1S로 광량업하면 정말 밝아집니다. 지금 조수석 그 아까 라이트 켜진 상태로 보여드렸는데, 이제 반사판 교체하고 광량업하면서 몇 배나 밝아지는지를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싼타페DM 광량업 제품이고 D1S 5500을 선택을 하셨어요. 반사판 교체하시면서 광량업까지 같이 하시면 거의 요즘 나오는 그 LED 라이트 수준의 밝기까지 네, 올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밝아지죠. 자, 그러면 이제 반사판 교체하고 광량업까지 해서 기존 라이트랑 얼마나 밝기 차이가 나는지를 직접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자, 일단은 운전석을 이제 반사판 교체 광량업 했고요. 조수석은 아직 그대로 둔 상태입니다. 이게 검사가 문제가 아니라 얼마나 밝기 차이가 많이 나냐면, 자, 지금 보이시죠? 운전석이랑 조수석, 네, 차이가 진짜 엄청납니다. 제가 이거를 수치를 정확하게 한번 보시라고 보여드릴 텐데, 네, 자, 지금 조수석 쪽은 한 룩스 측정인데 한 1300, 1200, 1300 정도 나와요. 네, 한 1300 정도 나오는데, 자, 운전석으로 가보면 자, 2만입니다. 이게 뒤에 0이 조그만하게 0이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0이 만 단위예요. 지금 26,000, 25,000, 6,000 왔다 갔다 하죠. 20배 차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그냥 불을 끄고 다니셨던, 네, 그런 상황인 거죠. 이 정도까지 이제 광량업 하시면, 광량업하고 반사판 교체까지 하시면 정말 신차급 LED 라이트 밝기가 나옵니다. 자, 조수석도 똑같이 광량업하고 반사판 교체한 다음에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조수석도 보시면 이래요. 운전석은 광이 없고 조수석은 다 벗겨지고, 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수입 반사판으로 교체해서 이제 작업 중이고요. 광량업까지 하면 안전하게 야간운전이 가능하실 거예요. 자, 조수석까지 이제 다 끝났습니다. 광량업 반사판 교체 다 끝났고, 아까 영상에서 제가 이제 저희 블라인드에 비쳤을 때 좌우 편차 엄청 심했었죠. 지금은 이제 좌우 편차 없이 양쪽 다 굉장히 밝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정상 라이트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 새거 반사판에 광량 업그레이드까지 같이 하시면 아마 뭐 요즘 나오는 LED 라이트랑 비교를 해도 전혀 떨어지지 않아요. 실제로 검사 들어가서도 뭐 LED 라이트보다 더 밝게 나오는 경우도 많고요. 4900을 쓰시면 더 밝아지는데 또 고객님께서 흰색을 좋아하시니까 5500으로 이렇게 작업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뭐 제가 유튜브에 많이 올려드리는데 다 그래요. 100% 싼타페DM 문제가 생기니까 네, 이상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 방문해 주셔서 반사판 교체하시면, 네, 꼭 굳이 뭐 광량업 안 하셔도 반사판만 교체하셔도 훨씬 좋아지고요. 램프 상태 안 좋으면 D3S 램프로 교환하셔도 뭐 광량업만큼은 아니지만 꽤 괜찮게, 네, 한 광량업 하시면 보통 15배, 램프만 교환하시는 분들은 한 10배에서 뭐 한 12배 정도 밝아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싼타페DM 반사판 교체, D1S 광량 업그레이드 작업 모두 마치겠습니다.